정말 이상해졌습니다. 지금 대통령이 뭐 이상한 날짜 맞춰가지고 가덕도도 내려오고 또 돈 퍼주고 이상하잖아요. 그러고 코로나로 가지고 우리를 얼마나 겁박하고 있습니까? 이것도 이상하고 통째로 이 나라가 이상해졌습니다. 자유가 하나하나 없어지고 있습니다. 우리의 사유재산도 국유화하겠다고 합니다. 기업이 버는 이익금까지도 그것도 공유화하겠다 그럽니다. 우리 시위 집회도 하지 못하는 이 자유가 또 없어졌습니다. 종교의 자유도 없어졌습니다. 하나하나 지금 자유가 없어지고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곧 대한민국이 공산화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 여기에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. 침묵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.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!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! 이제 우리나라에 큰 일이 있을 때마다 반드시 부산이 일어나면 부산이 세상이 바뀌었습니다. 우리 여러분 주위에 알려서 정말 카퍼레이드로 인하여 부산시를 전부 다 깨우고 마침내 부산을 통해서 저 서울까지 올라가 이 나라를 다시 한번 바꾸는 부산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 다 같이 복창합시다. 부산이야 일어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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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 우리 김성진 교수님 나오셔서 마무리 발언하시고 출발하겠습니다.